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위기가 찾아오는데 위기를 위험으로 볼 것인가 기회로 볼 것인가, 리더가 어떤 관점을 갖느냐에 따라 결과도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기 위해 더 치열하게 노력해야 했죠. 저는 지금의 어려운 상황도 또 다른 기회를 발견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사업을 하기 위해서 알아보는 분도 계시고요. 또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혹시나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직업이 이런 것들에 맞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이제 알아보고 선택하려고 하는 이 사업이 진짜 이런 시대 흐름에 맞는 사업인지 이런 것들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트렌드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렌드는 시대의 흐름이라고 했습니다. 과거가 있어야 현재가 있고요. 또 현재를 보면서 미래를 점칠 수가 있는데요. 많은 어르신들이 예전에 이런 얘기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꾸 돈을 쫓아다니면 절대 돈 벌리지 않아. 그 돈을 자꾸 쫓아가려고 하지 말고 돈이 지나가는 길목에 딱 서 있으면 그 돈이 내 거가 될 수 있어 라는 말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을 통해서 보시면 예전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은 농경사회였습니다. 농경사회로서 땅을 많이 가졌던 사람들이 부자였던 시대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 부모님 세대로서 산업사회죠. 무언가를 제조하고 만드는 공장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돈을 갖고 썼고요. 그다음에 이제 디지털 사회로서 컴퓨터나 IT, 핸드폰 이런 쪽에 종사를 하는 사람들이 돈을 가져갔다면 앞으로는 웰니스 사회입니다. 얼마나 잘 행복한 삶을 사느냐. well과 해피니스의 합성어예요. 그래서 얼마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느냐, 잘 살 수 있느냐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칼럼을 한번 보시면 100세 시대가 이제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호스트 사장님이 설명해 주셨듯이 저는 이제 보험회사에 오래 다녔었는데요. 처음에 제가 보험회사에 갔을 때 실비보험이라는 게 처음 나왔어요. 처음 나오면서 그 전까지만 해도요. 암보험, 종신보험, 사망보험 이런 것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거나 암 걸려야 몇천 타는 거였어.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이런 일을 우리가 보험을 10만 원, 20만 원 큰 돈을 넣었었는데 그때 이제 실비보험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당장 아프고 응급실 가고 해도 그런 돈이 다 나온다라는 이런 보험이 처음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전달을 했을 때 그런 게 어딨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었고요.
근데 그거를 3만 원, 5만 원에 가입할 수 있다는 거에 제가 오죽하면 일부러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실비를 넣고요. 응급실을 일부러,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보험 보상이 안 나오면 만약에 몸살이 났어요. 그러면 어떻게든 버티고 버텨서 그 다음날 아침에 내과 가잖아요. 근데 응급실을 일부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비가 10만 원 이제 나오면 그걸 보상 청구를 해보면 예전 이제 보면 뭐 5천 원 제하고 그게 나오면 이거를 보여주면서 이거 봐. 너 3만 원짜리 보험 넣었는데 이거 10만 원 탄다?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알렸던 시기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처음 실비라는 게 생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생소했지만 사실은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면서 보험회사에서 억대연봉 이상을 갈 수 있었거든요. 그때 근데 중간중간 가다 보니까 그때 실비 만기가요 60세였어요. 그래서 더 살면 어떡해? 뭐, 야 60세까지만 해도 보장해주는 게 어디냐? 뭐 이렇게 하면서 보험을 넣었었는데요. 제가 10년 이상 보험회사를 다니면서 70세 만기, 80세 만기, 100세 만기, 120세 만기까지 나오더라고요. 시대가 이렇게 변해가면서 100세 시대가 됐다라는 거예요. 처음에 100세 보험을 80세 보험에서 100세 보험으로 갈아타게 하기 위해서 생명이 연장됩니다. 100세 보험을 넣으셔야 되고 갈아타셔야 돼요. 아, 나는 그렇게 안 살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100세가 너무 당연해졌다라는 거예요. 거예요. 그러면 내 노후는 안녕하신가? 여러분들의 노후는 안녕하신가요? 왜 확실히 대답을 못 하시죠? 예전에 보험회사를 다녔다면 그 노후를 위해서 연금보험을 넣으셔야 되고요. 무슨 보험을 넣으셔야 되고 이렇게 설명을 했을 거예요. 근데 보험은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나서 타는 거예요. 그죠? 암이 걸려야 타는 거고요. 건강하면 못 타요. 그냥 보험을 넣었다가도 어쨌든 그냥 가늘고 길게 103세까지 살아야 타는 건데, 저는 그래서 제가 보험회사를 다니다가 유니시티 사업을 전향을 할 때 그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미 뭔가가 저질러진 다음에 뭔가가 되는 것보다는 그걸 예방을 빨리 해서 그런 일이 안 생기고 돈이 되면 어떨까라는 거를 생각했었거든요. 당신의 노후는 안녕하십니까? 눈앞으로 다가온 100세 시대인데 이것이 나한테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재앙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그냥 남의 얘기가 아니라 이런 부분들은 정말 깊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절대적으로 이제는 100세 시대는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의료기술도 발달하고요. 여러 가지 환경들이 좋아지면서 사람들은 그냥 이제 당연하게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노후 준비를 하지 않고 그냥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불안정한 노후가 있고요. 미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준비 안 하고 싶어서 안 하신 거예요? 나도 노후 준비하고 싶다고. 나도 연금 넣고 싶다고. 근데 제가 옛날에 연금을 넣을 때요. 40대에 연금을 100만 원을 넣어요. 그러면 70세부터 80세까지 10년 딱 타는데 한 200만 원 정도, 두 배, 두 배에서 두 배 반 정도, 250 정도를 타는데 10년을 쎄 빠지게 넣어야 돼요. 근데 40살이 우리가 생활하는데 돈 100만 원을 적금 넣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솔직히.
나는 진짜 지금 현 상황에 쎄 빠지게 하는데 70세 돼서 250 겨우 그것도 10년 타는 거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노후를 준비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은 고민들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고민을 한다고 답이 나오나요? 사실은 노후 준비 안 하고 싶어서 안 하신 분 계세요? 지금이라도 500만 원, 1000만 원씩 적금 넣어놓으면 나중에 노후에 좋지. 근데 그걸 왜 못해요? 지금도 먹고 살기 힘들어요, 사실. <laughs> 특히 이런 코로나 같은 것들이 생기면서 그나마 다니던 직장도 안 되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기면서 정말 청년 실업이 100만 시대가 가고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을 해서 그 대학만 졸업하면, 대학만 아들을 어떻게든 졸업시키면 우리 아들이 이제 나처럼 또 우리 가정을 먹여 살릴 줄 알았는데 되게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박사들이 취업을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대요. 뭐 옛날에는 잘 못 배우고 잘 못 자본이 없고 뭐해서 못 살았다면 그게 아니라 정말 박사를 학위를 받은 사람들도 교수님들도 할 직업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시대가 진짜 이렇게 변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20, 30대가 한 번도 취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예, 이렇게 늘어나면서 제대로 된 직장보다는 알바 천국. 알바몬, 뭐 텔레비전에서 알바에 대한 거는 굉장히 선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알바를 하면서 하루하루를 근근히 사는. 그리고 아직 부모님이 퇴직을 안 했는데 그 부모님 밑에서 캥거루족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요즘 애들의 인식이 어떻게든 삐대면서 지 돈들을 안 쓰려고 하는구나. 그만큼 불확실한 미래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점점 이렇게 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저하고 비슷한 연령대에 50대, 뭐 40대 후반, 50대 초반에 많은 사장님들이 무언가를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퇴직을 하게 돼요. 그 퇴직 나이도 굉장히 짧아진 거예요. 억대 연봉 겨우 돼갖고 이제 좀 살만하니까 바로 퇴직인 거예요. 그래서 그 퇴직금을 갖고 앞으로 50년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나이 50세에 퇴직을 하면 앞으로 50년을 살아야 되니까 이 50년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뭔가를 차려요. 누군가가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치킨집이 잘 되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갈비집이 잘 돼서 차려요. 그거에 대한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차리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위기의 자영업 폐업률이 창업률보다 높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폐업률이 더 많아지고요. 우스개로 간판 장사만 돈 인테리어하고 간판하는 하시는 분만 돈 번다라고 할 정도로 계속 주위에서 보실 거예요. 많은 식당들이나 여러 가지들이 계속 폐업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영업자들이 힘들어지기도 했고요. 많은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또 잘리기도 했고요. 그러면서 이 건강식품 매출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유니시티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건강식품은 돈 많은 사람이 먹는 거였어요. 생활에 여유가 있는 사람. 아니면 주위에 건강이 되게 안 좋아. 뭐 부모님이 반신불수로 계시거나 누가 뭐 암 환자거나 가족 중에 그러면 왜 건강 염려증이 되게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내 부모처럼 저렇게 안 되려면 미리 오메가3 먹어야지, 미리 칼슘 먹어야지 이래서 먹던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코로나가 생기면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요, 건강식품은 꼭 먹어야 돼. 내가 면역성이 안 좋으니까 코로나가 빨리 걸려. 그리고 똑같이 코로나가 걸려도 누구는 무증상으로 아니면 누구는 그냥 조금 기침하다가 마는데 누구는 병원에 실려가서 사망을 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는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수록 다단계 시장이 커지기 시작했고요. 네트워크 시장이 규모가 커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고 있는 그 회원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미래 경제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 어떤 사업보다 건강관리 사업이야말로 이제는 큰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만 보셔도 지금 송도에 바이오 단지를 다 차렸고요. 예전에 삼성전자를 통해서 왜 테레비 냉장고 만들면서 막 돈을 벌다가 나중에는 뭐 컴퓨터나 핸드폰 이런 쪽으로 또 삼성이 돈을 벌었는데 이제는 건강식품이 돈이 된다라는 거를 대기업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이오 단지를 차리면서 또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경제학자들이나 전문 경영인들은 네트워크 사업은 꼭 하나를 하라고 해요. 그게 어떤 네트워크이든 간에 그 네트워크를 또 고르는 그 기준과 그런 것들은 이제 내가 우선 알아야겠지만 이게 옆집 언니가 하는 말이 아니라 많은 미래 경제학자들이 이제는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누구 얘기를 들으셔야 돼요? 전문인 얘기를 들으셔야 돼요. 경제학자 말을 들으셔야 돼요. 근데 머리로는 경제학자 말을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나는 내 옆집 언니 또 집에 계시는 남편분의 말을 듣고 내가 흔들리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계신 사장님들이 진짜 네트워크를 하나는 해야 돼. 그 네트워크가 뭔지 오늘 내가 제대로 공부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내 미래를 바꿀 것은 네트워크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집에 계신 분 말 듣지 말고 많은 전문인의 얘기를 들어보시고 또 이 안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고 그 사람을 따라가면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 두들기지 마라. 그 사이에 남들은 결승점에 가 있다. 빠르게 변하는 시대다. 너무 오래 생각하다 보면 기회를 잃는다. 신중히 생각하느라 시간을 끄는 것보다 실패해도 시도하는 게 좋습니다. 신중을 핑계로 결정을 미루느니 빨리 실패하고 빨리 재도전하는 것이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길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직도 망설이시는 분이 계시다면 빨리 선택하시고 빨리 성공하시는 사장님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오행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